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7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먼저 읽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아멘. 10절로 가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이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을 통해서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사도행전의 끝을 달려가고 있죠. 27장과 28장을 남겨놓고 있고, 이제 주님의 그 바울의 아주 초창기의 그 환상과 예언을 통해 결국 로마까지 가게 될 것이다. 또 예루살렘에서 증언하듯이 로마에 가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 여행을 하는 중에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미항이라는데 거기에 머물고 있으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까 읽어드린 대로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이번 항해에 화물과 배만이 아니라 우리 생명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아마 바울이 기도 중에 영감을 받았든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든지 자세한 상황은 나오지 않지만 이번에 이 배에 있는 물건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타격을 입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머물다가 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거기 보면은 백부장, 그 이번 항해를 주도하고 관리하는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 즉 배의 주인과 또 늘 이 전문가로서 배를 몰고 있는 이 선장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다. 이것은 반대로 말하면 바울에게 영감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문가의 의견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전문가는 굉장히 신뢰할 만합니다. 우리가 한여름에 에어컨이 고장나면 그게 전문가 기사님들이 와서 수리해주고 또 고치는 거 보면 참 우리는 원인을 알 수 없는데 그분들이 오면 진단하고 고치고 바로 그렇게 또 몇 시간 안에 때로는 몇 분 안에 해결하는 것을 볼 때 역시 전문가가 다르구나. 물론 우리는 그런 일들에 통해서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또 배에서는 선장이 항해 전문가니까 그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 일상적인 일일 때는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중요한 임무를 띠고 가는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때로는 전문가들도 틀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때로는 이 전문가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필요가 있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 목회자들이 목사님들이 뭐 자기 전공 분야가 또 따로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이 신학을 하고 또 성경을 연구하고 말씀 공부를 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심방하고 이런 일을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은 그 세상에 돌아가는 그 원리를 잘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예전에는 권면하거나 이렇게 하면 잘 받아들였지만 요즘에는 자기 분야에서 자기가 전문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권면들을 잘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목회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그 길로 가는 뭐 청년들이나 청소년들 또는 이 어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하나님께 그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의 말을 때로는 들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맹신적으로 어떤 지도자의 말을 계속 따르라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이 중요한 항해에서 생명의 위협이 왔다 갔다 할 때는 그 영적인 리더, 그 지도자의 말을 때로는 깊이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자기의 일상적인 자기가 전문가로 생각하는 그 분야에서도 하나님의 직접적인 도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목사님들이 다 알고 설교하는 게 아니잖아요. 세상의 직업을 다 알고 세상의 사람들의 감정을 다 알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은 성경을 근거로 해서 설교하거나 말씀을 교제를 나누거나 기도할 때 그 대상자들의 어려운 문제를 그 말씀을 통해 때로는 응답을 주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결국은 그 바울의 말을 듣지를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12절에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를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그래서 뭐 선장이나 선주도 그렇고 그 배에 있는 사람 대다수, 뭐 다수결이죠. 대다수가 여기 있는 거 불편하니까 조금 더 가면은 어떻게 보면 뭐 하루 정도 거리입니다. 베닉스에 가서 거기 가서 겨울을 지내다가 다시 로마를 향해 항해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바울 그 한 사람의 영감의 말씀은 듣지 않고 그들이 떠나게 돼요. 그 결과가 그 다음부터 나오는데요. 13절에 보면요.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마침 그들이 가고자 하는 그 서남쪽이니까 순하게 부는 거죠. 그래서 순하게 바람이 부니까 자기들 뜻대로 역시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된다. 배에서는 저 바울이 그냥 늘 복음 전하고 말씀 전하고 또 율법을 아는 자지만은 이 바다는 역시 선장의 말을 들어야 된다 해서 그 길로 가는데, 거기다 마침 바람도 순하게 불면서 출항을 성공적으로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는데 자기는 못 가겠다, 우리 원수 나라에 가서 복음을 못 전한다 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려고 갔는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요. 또 그리고 아주 순조롭게 출항을 합니다. 그 모습처럼 오늘 여기도 순조롭게 닻을 감고 해변을 끼면서 유유히 걸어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몇 시간 지나지 않아 이런 일이 있죠. 14절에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 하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리디스에 걸릴까 두려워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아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 버리고, 이틀 내내 강풍이 불어가지고 이게 배가 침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짐을 일단 바다에 다 던집니다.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화물과 이 배만이 아니라 이제 자기들의 생명도 위험하게 되었습니다. 말씀대로, 하나님 주신 영감의 그 말씀대로 지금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번 항해는 중단했어야 돼요. 그게 작은 항구고 불편해도 불편한 대로 지내야 되는데 자기들의 늘 항해하던 곳이니까. 그러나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을 아주 불어가지고 맨날 며칠을 떠돌립니다. 한 3일 정도 그래요. 19절에 사흘째 되는 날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보니라. 짐만이 아니라 배의 기구들 있잖아요. 배에 필요한 것들도 이제 막 이 침몰 직전이니까 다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20절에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죽게 생겼다, 이 말입니다. 아주 놀랍게도 바울의 설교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걸 이루어지기를 바래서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이 때를 기다리라고 한 건데 결국은 자기들의 경험치, 데이터, 지금까지는 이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다. 이것이 큰 오류를 불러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도 우리가 일반적인 회사나 또는 작업장이나 어떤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괜찮았어.
오늘도 괜찮을 거다 생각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일할 때가 있죠. 그럴 때 큰 사고가 나거나 사건이 터지거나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영적인 리더들의 권면을 때로는 귀담아 듣고 또 아주 중요한 일에 있어서는 새겨 듣고 또 기도를 받고 이렇게 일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그들을 안심시키고 나중에 배가 다 파손하지만 그들의 생명은 다 건짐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론 전문가의 의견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의 말을 믿어야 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때로는 여러분이 스스로 묵상하는 그 말씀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오던 자기 분야의 그러한 데이터보다 더 중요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잘 적용하시면서 오늘 또 하나님의 주시는 영감과 지혜를 통해 여러분 일에 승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의 경험보다 처음 들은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이 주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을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